오늘은 굉장히 조용하구만. 자, 그러면 볶음밥 삼중주. 음, 삼 분 짜장. 이건 중하니까 싹.
오! 물 떨어질 뻔했네. 예, 안녕하세요. 음! 이건 야채 볶음밥. 그냥 야채. 야채 볶음밥에 저렇게 이렇게 단호. 지금 보면 누가 보면 짜장밥을 먹을 거라 생각해요. 아, 중화볶음밥. 여러분들도 해먹으면 되지 뭐. 이게 어떻게 진수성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요거는 중화볶음밥인데 이미 짜장을 넣어서 이제 짜장볶음, 그냥 중국 볶음밥 그 맛을 나는 거고. 먹을 때 행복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죠.
이러면 볶음밥이, 김치볶음밥도 거의 오, 육천 원 하지 않아? 육천 원. 뭐 야채볶음밥 오천 원이면 만 천 원에다가 중국 볶음밥이 얼마지? 칠천 원 정도 하나? 한 만 팔천 원. 하지만 재료값은 그렇게 들어있지 않다는 거. 나는 그냥 뭐. 아, 삼중주니까 또 이걸 다 먹으면 이중주밖에 안 되는데 왜 삼중주예요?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야채 볶음밥도 싸. 여기는 감자랑 호박이랑 파랑 양파랑 햄이 들어갔어요. 아, 당근이 들어가면 딱 좋은데. 음. 가장 기, 호박, 호박도 애호박도 들어가고 가장 기본이 되는 중화식 계란볶음밥을 하기 때문에 저 여기 계란 후라이는 안 했습니다. 김치볶음밥. 네, 직접 한 거예요. 피파돌. 이건 중화볶음밥인데, 아, 내가 너무 비볐다. 짜장밥처럼 보이죠? 근데 이건 중국식 볶음밥. 짜장 소스 넣어가지고.
또 중국 볶음밥은 제가 자주 해먹, 해먹는 레시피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야채 볶음밥을 안 해. 그냥 파랑 계란만 있으면, 그리고 삼 분 짜장 소스만 있으면 이 중화볶음밥이 가능하니까 식용유, 밥도 있어야 돼. 뭐 있어야 될 게 많긴 하네. 그래도 뭐 야채 볶음밥보다는 들어가니, 들어가는 게 덜 들어가니까 다질 필요도 없고요. 이 볶음밥 삼중주는, 삼중주라는 게 옛날에 요리왕 비룡, 음, 요리왕 비룡 거기서 이제 두부로 그 세 가지 맛을 내는 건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삼중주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거든. 그리고 그걸 알고 이제 누구요? 저 사람은? 난 일을 한 적이 없는데. 아니요. 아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요. 저도 지금 확인했어요. 누구랑 착각하는 거야? 일을 한 적이 없는데. 그러면 강퇴시킬 테니까 본캐로 들어와요. 음. 그럼 보여주면 되겠네. 에, 본캐로 들어오겠지 뭐. 저 사람 누구랑 착각하는지를 모르겠네. 세 개인데요? 음. 삼중주라고 제목을 써놨는데. 이건 중화식 볶음밥 만든 거고, 이거 야채 볶음밥 만든 거고, 이거 김치 볶음밥 만든 건데. 음. 왜 하긴요? 라이브를 찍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저도 중국 볶음밥만 먹으려고 했다가 어? 오랜만에 삼중주 해 먹을까 하다가 이렇게 한 건데. 볶음밥 안 드셔보셨어요? 볶음밥이 볶음밥이죠 뭐. 당연히 맛있죠. 음. 역시 김치볶음밥은 햄이 들어가줘야 돼.
근데 인간은 건드리죠. 계속 잔소리하고. 그게 차이인 것 같아요. 저 사십일이요. 팔십육 년생. 맞아요. 범띠 맞아요. 인천, 인천. 인천 토박이, 토박이. 아따! 맞아, 김치볶음밥. 전 맛있는 걸 나중에 먹는. 여러분들 이게 밥을 세 가지를 해, 했다고 해도 이게 한 공기 반밖에 안 돼요. 야채들이 많이 들어가서 양이 많아 보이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욕심 부려가지고 밥 엄청나게 해가지고 그냥 한 공기 반 정도만 해도 양이 엄청나잖아, 볶음밥은. 근데 요리를 완벽하게 잘하는 편이 아니고 모양을 내거나 이런 걸 잘 못해요. 그리고 뭐 한식 자격증이라든지 중식 자격증이라든지, 물론 일식 자격증은 너무 어렵겠지. 그런 거는 시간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시간 개념이 없어. 너무 느려요. 손이 너무 느려. 삼십 분에 두 가지 요리해야 되나? 뭐 한 시간에 세 가지 요리해야 되나? 아무튼 그- 그렇게 해야 돼. 근데 손이 빠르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못해. 그리고 센치 잘 재야 되는데 저는 약간 연습한다고 해도 예전에 막 종이 오리기 막 이런 거 해도 센치를 잘 못 재가지고 안- 잘. 음, 요리도 어려운 거예요. 그냥 딱 제가 해 먹을 수 있는 정도. 음, 그 정도는 좋아하죠. 여러분들도 볶음밥 세 가지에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진짜 어? 이것도 먹어보고 이것도 먹어보고 하면 맛있어. 그러니까 집에 짜장 소스도 있고 김치도 있고 각종 이제 굴러 다, 돌아다니는 야채들이 있으면 저처럼 이렇게 세 가지 해가지고 먹어도 진짜 맛있어. 밥이 많이 안 들어가. 야채가 다 그 양껏 하니까 좀 잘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드시면 충분히, 또 티비 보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저도 지금 이렇게 다 먹었잖아요. 꼭 햄이 없어도 되니까.
근데 야채들이 근데 비싸긴 하죠. 오늘은 볶음밥 삼중주라고 해가지고 이제 중화식 볶음밥, 그러니까 중국 볶음밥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짜장 소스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했고, 짜장 소스는 삼 분 짜장이고, 그 다음에 야채 볶음밥, 그냥 야채, 기본적인 야채 볶음밥 한 거고, 가장 무난하게. 그 다음에 김치볶음밥, 마지막은 김치볶음밥. 쇼츠를 예, 있어요, 만드는 게. 아, 물론 이 배속이긴 하지만. 야식배는 비워 오셨, 놓으셨죠. 글쎄요, 오늘은 야식을 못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은 이제 피파 뭐 또 원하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피파 방송 좀 하고, 그 다음에 야식은 안 먹고, 야식 먹방은 안 먹고, 그냥 누워가지고 오늘 흑백요리사 하니까 흑백요리사 보면서 귤 까먹으면서 그냥 좀 있으려고요. 오늘의, 오늘은 그렇게 있으려고. 그리고 새벽 그렇게 하다가 이제 좀 날 밝으면 또 잠들겠죠? 음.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근데 막 후원 들어오고 또 어제처럼 뭐 이렇게 막 들어오고 하면 또 모르죠. 또 변덕, 변덕심이 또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상황을 봐서, 상황을 봐서. 저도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요새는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할게요. 야식을 만약에 먹는다고 쳐도 아마 라면 먹을 게, 라면 먹을 것 같아요. 라면. 일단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보시느라고 맨날 맨날 수고하십니다. 진짜 정말 감사하고 갈게요. 안녕. 늦게 오신 분들은 죄송해요.